이무은안것들라 저건 내거다이거 앞에서 이민지이분등하지 맨날 위험한 금왜 나야 yeah. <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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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같은 소리 하고 있네 한번 보러 볼까? The innocent face masks a deadly weapon. The robot is highly lethal, extremely dangerous. 어때요? 돈이 되는 꿈 아름다니. 돈? 그 폭탄을 대파라 보겠다. 안 돼. 정의롭지가 못해. 뭔 개소리야? 입좀 다물어. 난입 벌린 적이 없는데.